확 올라갔어, 촥.
오!
20대 초반에요?
이때 이미
탤런트.
우와.
공채 일기요.
응.
이야.
대학교 1학년 때 우리 그 주변에 친한 친구들이 야, MBC 개국했는데 탤런트 모집한대, 우리 가볼까 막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그래.
어.
그래가지고 오리보리 그냥 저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그냥 오리보리 해갖고 쫓아간 거야.
그래. 어머, 웬일이야.
그렇게 해갖고 합격이 됐죠.
아니, 뭐 준비도 안 하고 그냥 가신 거예요?
<laughs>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.
그럼 그 가자 그런 친구는 어떻게 됐어요?
낫더라고.
<laughs> 아, 꼭 그렇더라.
맞아.
희한해.
야, 이제 개국 시작하고 테레비 개국하면은 윤정희 씨나 그때 당시 스타들 문희 씨처럼 막 비련의 여주인공을 맡고 너무 좋아 막 이러고 있는 거야.
네.
주제 파악을 못하고 연기력도 없는데.
네, 네.
근데 딱 개국하고 나니까 다방 손님들 A, B, C, D, E, F <laughs> 시장 사람들 1, 2, 3 뭐 그다음에 뭐 길거리 사람들
<laughs> 네.
지나가는.
지나가.
뭐 1, 2, 3 막 이런 거야. 그러니까 아이 그래, 좀 있으면 또 나올 거야 <laughs> 이러면서 굉장히 나는 긍정적이고 희망적이에요.
네.
네네네네.
그래가지고 어느 날 이제 주모 같은 역할이 들어와서 대사가 한 서너 마디 되는 건데 여기다 막 튀려고 <laughs> 막 죽은 게 막 그려갖고 아이고 오셨어요 막 이러면서 <laughs> 막 이렇게 하고 막 걷는
음. 어. 주근깨.
노력이 있으신 거야.
것도 있고 정말 열심히 했어. 그런데도 주인공이 안 오더라고. <laughs>
그려서 그래요. 왜 그리셨어요? 예쁘신데 왜 그려? 점점 더 주모스럽게.